외로워.
좀 맛이 없게 생겼다. 어떡하나.
맘만 있으면 되지 뭐.
심지어 절편도 넣어갖고.
<laughs> 떡이 없어가지고.
맛있겠지. 아, 국물 다 사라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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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맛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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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진짜 고소하다.
음. 음. 양배추 되게 달다.
음.
아, 고추장 2스푼, 칼칼라면 하나, 올리고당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흑설탕 좀 넣었다.
야식이 습관됐어.
맞아.
맛있다.
음.
이게 국물은 좀 깔끔해서 좋아.
맞아.
저번에 치즈가 풀렸을 때 맛이 너무 그렇더라고.
체다. 근데 체다 넣었어.
둘 다 넣지 않았어?
어, 그랬던 것 같다.
응?
배고파. 나 이제 10시 이후에 안 먹는다.
나도 자고 나니까 목이 아프더라. 역류성 식도염. <laughs> 걸릴라. 마카루.
땅이 한 스푼.
짠.
이번 미숫가루가 좀 달달하지 않아? 맛있는 것 같아.
점심은 뭐 먹지?
냉털해야지.
설거지 당번을 바꿨어요.
네, 제가 하고 있어요.
어때 뭔가? 잘났네. <laughs> 계속 잘 거야.
오, 오.
이야.
<laughs>
<laughs>
맛있겠다.
냉털을 할라 했는데 마왕족발이 땡겨가지고 일요일이어서 이거 먹고 막 냉털 열심히 하면 되지.
일요일이라서 월요일부터 하면 되거든요. 네. 짱 먹어야지. 맛있어? <laughs> 중간 맛으로 시켰어요.
근데 소스가 안 묻었나 본다.
이번엔 중짜. 저번 소자 너무 작아갖고. 체크, 체크.
무슨?
소스 다 빨아들여서 맛있네. 살짝 싱거워 보이는데. 니 다 먹어.
아, 그래?
응.
맛있어.
이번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그래?
응.
근데 나는 국물이 조금 아쉬워가지고.
음. 어, 맛있겠다.
<laughs> 이리 편한 거를. <laughs>
괜찮다.
마왕족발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막국수는. 나쁘지 않아.
되게 새콤하다.
응.
진정해야겠다.
응. 급하 먹었어.
너무 급했지?
응.
이거 진정할 때 쌈이야.
<laughs>
오씨, 그 쌈장. 음. 음.
마왕족발 이게 좋아. 양념족발 맛도 나고 쌈 싸 먹으면 그냥 족발 같기도 하고.
응. 응, 맞아.
응.
어, 나 불족발 먹고 싶네.
나도.
이제 좀 배가 차니까 뭐가 보고 싶네. <laughs>
행복하네.
음. 아니, 술이 아쉽네.
맞네, 술이 아쉽네.
얘를 싸 먹어야지.
맛있겠고. 얘가 맵다.
응, 살짝 매콤하네.
짠.
이게 소스가 없으니까 조금 아쉽지, 맛이.
오, 있네.
어? 물.
저쪽, 아, 이게 기울어졌으니까 저쪽에 있었구나.
아! 어쩐지 없더라.
숟갈로 이렇게 뒤집어. 아.
오. 뼈를 하나 뜯어버릴까? 거슬리지. 응. 오.
오! 진짜. 와. 저 젤리 슈즈 뭐야? <laughs> 나 옛날에 나 저거 있었다고.
나도 <laughs> 은색깔. <laughs> 하늘색도 있었어 집에.
난 핑크색이었던 것 같은데. 맛있어.
그러지 마라.
어?
짱태기다.
11, 3 놈. <laughs> 징기스칸.
징기스칸 어쩌고 저쩌고.
야, 이거 다 먹네, 중짜리.
<laughs> 남을 줄 알았어?
그 다음날 먹을라지. 근데 우리 올 여름에 아이스크림 진짜 안 먹었다.
먹고 싶다고? 배부른데 계속 먹고 싶네.
아, 그만 먹어 이제. 딸기 요거트 맛.
이거 초코 웨이퍼. 메가톤.
녹았다. 안 녹았네. 이건 별로. 딸기 약 맛나.
응?
못 봐.
오, 나 진짜 싫어. 나 딸기 시럽 약 물약 진짜 싫어해.
아, 그 한 번 봐.
아니야, <laughs> 싫어.
아니, 아닐 수도 있잖아.
옛날에 맛있었는데.
맛없어?
응. 짜란. <laughs> 오늘의 야식 옥수수.
보셨어요?
내가 원하는 그게 아니네.
맛있어 보이는데? 난 맛나게 해먹을래 했는데.
<laughs> 맛있을 것 같긴 해.
맛이. 그래?
응. 근데 장 넣지 말고 한번 비벼봐.
그래.
간장을 좀 많이 넣은 것 같던데?
맞아. 약간 중화 비빔밥 느낌으로 했는데. 좀 맛있게 먹으려 했는데. 아, 속상하네. 봐봐.
괜찮아. 근데 뭔가 고추 잡채 스타일이다. 느낌이.
맞아. 매일 일찍 일어나자.
양파를 안 넣어서 그런가?
나쁘지 않아.
급체했네.
지지고 먹고 싶다.
나 그거 비슷하게 만들 수 있어.
만들어줘.
그 오징어가 있어야 돼. 문어나. <laughs> 이제 좀 밥을 먹은 것 같다, 맞지? <laughs> 일지매야? 하하하.
물 좀 줘.
사랑이 싹 트네. 어?
<laughs> 틀린 그림 찾기.
되게 못해, 근데.
<laughs>
<laughs> 옛날에 되게 잘했는데. 아.
어예 눈.
보여요?
아니요. <laughs> 뭐가 다른 거예요? 아, 여기 티 나왔네. 제도 쿵야. <laughs> 왜 아들을 대그려? <laughs>
<laughs> 외로워. <laughs> <laughs> 그렇지.
오, 맞췄어. <laughs> 결국 저도 하고 있어요. <laughs> 재밌어.
맞지?
<laughs> 장 많이 봤다.
3,000원만 더 좀 배달하는.
응.
저희 화해했어요. <laughs> 피자 먹고.
우와. 진짜 어울리죠. 아, 딱이네. 아, 조금 모르겠나?
뭘 그러나 여분?
짜란.
보여드려, 보여드려. 옛날토스트 보여드려.
짠. 맛있어? 맛있네?
응. 오랜만이다. 왜? 많이 넣어야 되는구나. 생각보다 맛이 안 나네.
아, 계란에 소금 간 안 했구나.
아, 소금 후추 안 했어?
나도. 후추도.
딸기잼 넣은 거 맛있어?
응.
어, 그래?
나방. 머스타드 넣어도 맛있겠다.
야채가 너무 익었다.
일드 언내추럴 진짜 재밌어요.
<laughs> 꿀잼.
<laughs> 정주행 다 했네.
이제 그 대작이다, 대작.
안 지루하고 끝까지 재밌었어.
이거 거의 다 먹었더라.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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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홈플러스 가고 싶다.
<clears throat> 제육볶음 맛있겠다.
양배추잖아. 응. 응. 잘 먹었다. 응.
토스트 맛있었다.
맛있었다. 근데 토스트는 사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다.
<laughs> 석바위 토스트. 나 1등인 것 같아, 석바위 토스트.
나도 내가 여태 먹은 것 중 1등. 아, 호봉 토스트인가?
아, 고구마.
그래, 그거 진짜 맛있는데. 나 그거 1등. 호봉 1등.
하긴.
석바 2등.
응. 이삭 3등.
제육볶음이 땡겨서 홈플러스를 갔다 왔지만 제육볶음이 또 땡기지 않아갖고 <laughs> 사놓고 나폴리탄.
맛있겠다.
이거 처음 먹어보지.
응.
나도 굴소스 넣은 거 처음 먹어봐.
이쁘다. 잘했다.
이쁘다.
오.
어때? 맛있?
면이 좀 덜 익었어.
어, 그래? 그렇게 익혔는데?
익긴 익었는데.
근데 맛있다.
응, 맛있다.
응, 이거 맛있다.
그냥 케첩만 하는 것보다 굴소스 넣는 게 더 맛있는 것 같다.
되게 간단하다. 설거지거리도 하나 나오고.
청양고추 넣기 잘했다. 살짝 매콤하네.
왓챠 2주 무료.
<laughs> 끊었어요.
<laughs> 오늘의 애니는
닥터스톤.
이거 근데 대파인데 머리가?
배추도 자락하던데.
원래 배추네.
<laughs>
대파가 아니라.
응? 굴소스 넣으니까 볶음식 같은데?
응.
볶음식 철판 요리 느낌?
응.
아, 인간만 돌이 됐어. 뭐 안에 살아있나 봐.
응.
신박한데.
우와, 좌절이란 게 없나? 저런 사람은? 지금 무명을 만들고 있는 거지. 우와, 이야, 쩐다. 쟤랑 친구라서 다행이다.
뻥이요 먹을까?
응. 이곳은 홈플러스에서 산 뻥이요 치즈.
뻥이요 카라멜. 맛있어요.
맞아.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것도 두 봉 먹었지. 맞지?
맞아.
세 봉째. 맛있지?
맛있다.
이게 반반 담아갖고.
프로 닫지 못할 뻔했네. <laughs> 야호.
요.
너무 맛있다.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다.
단짠.
처음 뭔가 지식을 쌓는 기분이야.
<laughs> 이런 EBS 그런 거 있을 거 같잖아.
맞죠?
<laughs>
내용이 약간 진짜 EBS 느낌?
좀 머리며. <laughs> 배추도사 머리. <laughs>
어우, 건전해. 어우, 건전해. <laughs> 이거 12세야? 15세네.
15살. Good morning, world.
약간 진격의 거인처럼 막 팡팡팡 이렇게 막 피 터지고 막 이래야 재밌는데.
<laughs> 어릴 때 봤으면 되게 재밌었을 거야.
오야, 이리 와봐.
뭐야.
뚱뚱이.